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의 허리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, 사람이, 사람을 말하는데 하나를 율법의 상징인 이스마엘을 따라 난 자가 있고 하나는 또 하나는 진리의 상징인 이삭을 따라 난 자들이 있다는 거죠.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느 쪽에 지금 계십니까? 아직도 돈 십일조를 하고 있다면 율법의 상징인 이스마엘을 따라 난 자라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, 구원은 내가 취하는 겁니다. 그러므로 하늘 본향도 내가 가는 것이고 그 지옥도 내가 가는 거라니까요. 지금까지 교회 역사가 그렇게 지켜온 전통으로 구원이 취해지는 게 아니라고요. 분명히 말해서. 그러므로 진리를 상징하는 하나를 모르면 계속해서 행위적인 드림의 십일조만 할 것입니다. 그러나 하나됨을 깨달으면 드림이 아니라 드림인 곧 나에게 무엇이 되는지 아세요? 도론, 선물이.